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, 오늘 제 마음이 텅 비어 있습니다. 무엇으로도 채워지지 않는 이 공허함 앞에서 저는 나약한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나아옵니다. 세상의 것들로 이 빈자리를 메우려 했지만 그 어떤 것도 제 영혼의 갈증을 해소하지 못합니다. 바쁘게 살아가면서도 느껴지는 이 허무함이 너무 힘이 들고 지칩니다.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기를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하나이다. 주님, 이 공허함이 저를 주님께로 인도하는 통로가 되게 하소서. 제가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세상의 성공도 인정도 아닌 오직 주님의 임재임을 깨닫게 하소서. 주님의 평안으로 제 마음을 채워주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이 빈 공간을 가득 채워주소서. 제가 주님 안에서 참된 만족과 기쁨을 발견하게 하시고 주님만이 제 영혼의 안식처임을 다시 한번 경험하게 하소서. 저와 늘 동행하여 주실 줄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 아멘.